자, 앞에서 특성이란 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색상, 그리고 선의 두께, 그리고 선의 종류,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어, 꼭 그리기 전에 바꿔야 되느냐? 물론 아닙니다. 그린 다음에도 바꿀 수가 있죠. 어, 이거를 조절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죠. 어, 명령어 중에 change, change 혹은 어, change property, ch property 뭐 이런 명령어들이 있는데, 이런 명령어로 바꾸는 거는 어, 불편해요. 명령어로 바꾸기는. 이 명령어가 있는 이유는 어, 나중에 혹시라도 바꿀 어, 혹시라도 관심이 있을지 모르지만 Lisp이라는 거를 사용할 때 가능한 거거든요. command만으로 하는 건. 아, 그래서 보통은 특성창이란 걸 사용을 합니다. 이 특성이 여기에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객체에 부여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거를 수정하는 특성 창이란 걸 사용을 하는데 단축키는 컨트롤 일 번이에요. 이때 일 번은 키패드, 그러니까 키보드 전체의 오른쪽에 있는 계산기처럼 생긴 그쪽에 있는 일 번이 아니라 알파벳 Q 위에 있는 일 번을 눌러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특성 창을 열고 닫고 할 수 있어요. 처음 실행을 했다면 이게 독립적인 창 형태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아마 이런 식으로 겹쳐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얘를 워낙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보통은 한쪽에 고정시켜 놓고 사용을 합니다. 아, 이렇게 생긴 창을 오토캐드에서는 팔레트라고 불러요. 팔레트, 팔레트 이렇게 부르는데, 이 팔레트 창을 제어를 할 때에는 뭐 크기 바꾸는 거야 워낙 익숙하니까 그렇다 쳐도 이쪽 버튼 자동 숨기기를 사용을 해서 멀리 있을 땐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 이렇게, 그리고 밑에 있는 설정을 사용을 해서 왼쪽에 고정, 오른쪽에 고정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어, 옵션을 줘서 사용을 할 수도 있는데, 보통 여기까지 옵션을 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 투명도까지 반투명하게 할 거냐 뭐 이런 식으로도 조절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 하시는 분은 잘 없고요. 왜냐면 이게 가변적이 돼버리면 창이 느려지니까 보통 그렇게 사용은 안 하고요. 한쪽에 고정시켜서 사용을 합니다. 이 특성이라고 써 있는 이쪽 부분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꾹 눌러서 위치를 가져가면 이렇게 창에 고정이 돼요. 보통 왼쪽이나 오른쪽에 편한 데에다가 고정해 놓고 많이 사용을 해요. 이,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워낙 많아서. 자, 이렇게 창을 열었다면 물론 이렇게 고정된 상태에서도 컨트롤 일 번으로 닫았다 열었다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 위에서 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 똑같아요. 이 위에서 빨간색으로 바꾸면 여기에서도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여기에서 센터라고 되어 있는 걸 by layer로 바꾸면 여기서도 바뀌어요. 영 점 육 밀리미터, 영 점 육 밀리미터 밑에서 도면층별로 바꿔주면 위에서도 도면층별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쪽이랑 이쪽이랑 같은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도면을 하나 열어서, 연습 도면을 열어서 직접 사용해 보면서 바꿀게요. Properties라는 연습 도면을 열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생긴 방이 나올 텐데, 어, 여기에서 요 중심선들의 색을 바꿔볼게요. 어, 여기서든 여기서든 요걸 바꿔놓고 그리면 그게 바꿔놓은 색이 적용이 되죠. 어, 그러면 그릴 때마다 이걸 바꿔줘야 되느냐? 물론 아닙니다. 이미 그려져 있는 거를 이쪽에서 바꿀 수도 있어요. 객체를 하나만 딱 선택을 해보면 특성창에 나오는 값들이 다 바뀝니다. 선택한 객체에서 저장돼 있는, 이 선택한 객체에 저장돼 있는 특성이 왼쪽 창에 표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시작점, 끝점 이런 정확한 좌표들도 표시가 되고 있는 거고요. 거기에서, 어, 저희가 할 거는 색이랑 선 종류를 바꿔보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아무것도 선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앞으로 그릴 객체의 특성을 조절을 하는 거고, 어, 만약에 객체가 선택이 돼 있다 이런 상태에서는 선택된 객체의 색, 객체의 특성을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꼭 하나만 되느냐? 하나만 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 개 선택을 하면 여러 개가 한 번에 표시가, 아, 한 번에 바꿀 수 있습니다. 아, 물론 값들이 다르면 다양함이라고 이렇게 한글로는 표시가 돼요. 왜냐면 이 객체들이 시작점, 끝점이 다 다르니까. 근데 이렇게 위에 있는 세로선 두 개만 선택을 하면 X축의 값은 다르죠. 하지만 Y축의 값은 같, 같습니다. 그러면 같은 값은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그런 표시 방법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더 좋고요. 어, 이렇게 다섯 개의 중심선을 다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색을 조절을 해줍니다. 빨간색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객체의 색이, 아, 객체의 색이 싹 바뀌죠. 그리고 선 종류, 선 종류도 한번 바꿔볼까요? 근데 선 종류는, 어, 지금 도면 자체에 센터, 중심선이 로드가 되어 있지 않네요. 그러면 요 선 종류를 로드를 해줍니다.
그래서 선, 아, 선 가중치가 아니라 선 종류. 선 종류에서 앞에서 했던 방법으로 똑같이 센터라는 걸 로드를 할게요. 그럼 이제 센터선이 불러와졌죠. 센터를 선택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빨간색으로 바꿨던 선들 쪽 선택해서 선의 종류를 센터로 바꿔줍니다. 근데 이게 또 조밀해서 눈에 잘 보이지가 않아요. 확대를 해보면 점선으로 표시되고 있지만, 그러니까 line type scale 엘티에스의 값을 십으로 바꿔주면 눈에 잘 보이게 되죠. <clears throat> 이 엘티에스로는 도면 전체의 값을 바꿔주는 거예요. 도면 전체에 반영된 값을 다 바꿔줍니다. 어, 그러니까 만약에 요 선이 센터다. 그럼 요 선도 바뀌어요. 엘티에스를 조절을 하면 도면에 적용되어 있는 모든 축척에 다 곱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선은 바꾸고 어떤 선은 안 바꾸고 이런 조절도 해줄 수가 해주면 좋겠죠. 그럴 때에 특성창을 사용을 합니다. 요 선 종류 축척이란 값이 객체마다 부여되는 값이에요. 요 친구를 십으로 바꾸면 다른 선은 축척이 그대로 남아있지만 선택한 선들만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엘티에스를 한 번 더 바꿔볼게요. 이 친구를 십으로 바꾸게 되면 어, 원래 십이었던 게 더 커졌죠, 간격이. 그 이유, 그 이유가 line type scale에 저장돼 있는 요 값과 십이라는 요 값과 객체에 저장되어 있는 십이라는 값, 요 두 개의 값을 곱해서 원래 있던 간격의 백 배로 표시가 되고 있는 거고요. 이 친구는 일로 돼 있으니까 line type scale에 일을 곱한 열 배 값으로 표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어, 선 종류는 전체적으로 조절하는 거, 그리고 어, 객체마다 조절하는 값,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알고 있으면 선 종류, 어, 선의 축척에 대해서는 완벽히 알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기능 복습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는 어, 이 다시 삼 챕터 도면층이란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계속 이어보겠습니다.